안녕하세요. 콩아콩투입니다. 오늘은 장날이네요. 12월 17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1시 이제 다 돼갑니다. 지금 요 짚을 지금 좀 옆에 이제 붙어있는 이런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거 좀 빼고 간추려서 이렇게 여기 근처에 빨래터가 있거든요. 집에서 씻어도 되는데 흐르는 물에 씻고 싶어서 빨래터를 갈 예정입니다. 빨래터가 옛날에 제가 초등학교 한 2학년 때부터 빨래를 했던 것 같아요. 빨래 학교 갔다 오면, 그때는 국민학교였죠. 국민학교 갔다 오면 이제 머리에 이고 빨래가 있어요. 학교 끝나고 이제 집에 가면 빨간 대야에 이제 빨래가 있거든요. 그거를 머리에 이고 <laughs> 초등학교 2학년짜리가 빨래터를 갑니다. 가서 그 빨래를 다 하고 또 이고 와요. 그때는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하라니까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엄마를 도우려고 이제 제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라고 한 것도 있고 또 이제 매번 하다 보니까 그냥 했던 것도 있고 그렇게 했던 추억에 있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옛날 그 모습은 이제 없어졌고 이제 그때 군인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보수를 좀 해주셨는데 아주 깨끗해지긴 했어요. 그래서 그래도 옛날 모습이 조금 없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거기에 가서 이제 흐르는 물에 씻을 건데 씻기 전에 얘네들 좀 깐추리고 이제 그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 바람이 좀 흔들리는 게 보이시죠? 여기 바람이 좀 불어요. 날도 따뜻하고 바람도 불고. 그래서 원래 오늘 아궁이를 이제 새로 이사간 집에 가서 만들려고 했는데 그거 하기 전에 얘부터 먼저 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얘를 좀 그렇게 해놓고 세워서 말려놓고 나중에 이제 메주를 쑤고 메주를 삶을 때 삶고 난 다음에 이제 걔를 틀을 만들어 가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얘를 꽈리를 이 짚으로 까서 그리고 밑에 짚도 깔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할 거라서 얘가 깨끗해야 되거든요. 그냥 하면 또 이제 그 사이 지나 뭐 이런 아니면 더러운 이 흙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 작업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식으로 그냥 작업을 합니다. 현재 이렇게 좀 정신없는 짚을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런 식으로 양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다 하고 난 다음에 또 영상을 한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거는 이제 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하고 나니까 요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옆에 붙어있는 지저분한 것들 다 제거했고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거미줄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빼주시는 게 좋고요. 요거는 제가 묶어가지고 빨래터에 가져갈 건데, 요 짚은 그냥 버리지 말고 저희 집에 닭을 키우거든요. 이제 닭 밑에 이제 깔아주려고 해요. 알 놓기 좋게. 그래서 제가 알 품으라고 이렇게 짚을 갖다 놓을 예정입니다. 지금 빨래터에 왔고요. 이렇게 흐르는 물이다 보니까 여기서 씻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저기 옛날에는 요 하얀 여기 통처럼 보이는 거 있죠? 이쪽에서 물이 뿜어져 올라오는데요. 거기에 물고기가 살았어요. 근데 물고기 비린내 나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물을 마셔봤는데 그때는 여기 물을 마셨어요. 지금은 안 먹고 있는데, 근데 여기 옛날에는 속에 보이듯이 이런 식으로 흙은 아니지만 세멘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고, 이렇게 빨래판처럼 이렇게는 안 돼 있었어요. 근데 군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 다 리모델링 해주셨거든요. 한문으로 뭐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공부 좀 해야지. <laughs> 여기는 좀 파여 있어가지고 여기 잘 뭔가 이끼들이 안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을 얘를 이렇게 풀어버리면 물이 쭉 다 빠지고요. 빠져서 여기가 물이 없어요. 완전 싹 다 빠지는 거고, 물을 가두기 위해서 이렇게 돌로 이렇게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속에 원래 물고기가 살았었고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이제 짚을 가지고 한번 씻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렇게 세워놨거든요. 물이 빠지도록. 그리고 요거 하나 남았어요. 남았는데 힘드네요. <laughs> 메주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깨끗하게 하려고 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얘를 이렇게 두고 이렇게 끈도 한번씩 씻어줘야 되고, 이렇게 물속으로 담굽니다. 담그고 난 다음에 밑에부터 천천히, 여기 밑에부터 천천히 씻어 나가요. 씻어서 여기 위에까지 씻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에 다 하진 않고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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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세워서 물이 좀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얘를 구루마로 싣고 가서 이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말릴 예정입니다. 어느 정도 말렸다 싶으면 이제 그늘진 데 좀 냅둘 건데, 그리고 이제 메주를 이제 쑤고 메주를 끓인다는 거죠. 끓이고 난 다음에 걔를 이제 성형을 해서 반듯하게 성형을 한 다음에 걔를 말리고 한 3, 4일 정도 말립니다. 어느 정도 말렸다 싶으면 그때 이제 이 짚을 가지고, 마른 짚 가지고 묶어서 매달려고 하는 겁니다. 그 매달려고 하기 전에 이렇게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냥 밖에 있는 짚을 그냥 쓰면 안 돼요. 그 날씨마다 이제 벼 베는, 비 올 때 이제 벼 벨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흙이랑 이런 것들이 다 밑에 이렇게 다 묻어나요. 이런데. 그러면 여기 보면 조금 많이 새까만 거 있죠. 이런 거는 흙을 벌써 먹어버린 거거든요. 아니면 이제 습이 좀 찬 거가 차 있거나 그런 것들인데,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깨끗하게 이렇게 다듬어서 그렇게 해서 메주를 떠야 됩니다. 우리 입속으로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발효하고 씻고 한다고 해도 깨끗이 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마무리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다 씻고 여기 청소 좀 하고, 여기 밑에는 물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냅두고, 그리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가서 이제 묶어서 얘를 세워서 말릴 예정이에요. 말리고 한 3일 정도 말리고 나면 아마 거진 다 말려질 것 같긴 하거든요. 한번 얼마 정도 뒤에나 한번 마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